<laughs> 오늘은 마틸다와 둘이 <laughs> 등산을 합니다.
한번
나는 기찻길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꽁꽁 얼었다. 정상 가면 엄청 더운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등룡폭포야? 아, 잘 돼 있다. 눈썹이 얼어. 와, 또 표지판 있어. 우리 아까 1.9km였지? 완전 돌밭. 아, 내 신발. 예상치 못한 진흙과의 싸움. <laughs> 오, 억새밭 입구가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는 유자씨입니다. 오늘은 명성산에 왔어요. 명성산은 억새 군락지로 유명한데 가을에 오지 못해서 지금 겨울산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와! 지금 여기는 산정호수 주차장인데 오늘은 산정호수에서 출발하여 억새밭을 지나 지금 생각은 명성산 정상까지 가려고 하는데요. 일단 올라가면서 한번 봐볼게요. 출발! 등산로 초입입니다, 여러분. 와, 뭐야? 다 얼었네?
어머나.
책바위 코스는 2.2km야.
억새밭을 못 가는
억새밭 3.5km. 근데 이쪽으로 가야지 예쁜 억새밭을
볼 수 있는 거야?
보면서 갈 수 있대.
제대로 얼었네.
아, 지도가 여기 있네요.
여긴 또.
여러분, 분명 서울은 기온이 영상이었는데 포천을 오니까 영하 5도였어요. <laughs> 여기가 훨씬 춥네, 진짜. 오늘 저희 산악회 산악회 멤버인 레옹이 오지 못하였습니다. 다리를 다쳤거든요. <laughs> 오늘은 마틸다와 둘이 <laughs> 등산을 합니다.
밑에다 회원 모집 써놔.
<laughs> 회원 모집해요. <laughs>
거기 앞에가 예쁘다.
근데 거의 초입길에 비선폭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우리 지나온 거일 수도 있어.
다 얼었어.
엄청 꽁꽁 얼었네?
바위 틈이랑, 어,
진짜 꽁꽁 얼었다.
어, 예쁘다.
억새밭 2.8km.
금방
와, 돌, 돌, 돌.
이상.
저기 또 아까 같은 다리 있어.
어, 뭐야.
근데 이 길을 그러면 억새축제 할 때 사람들이 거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그치?
거의 직장인들만 가는.
데이트를 하기에는 <laughs> 구두 신고 치마 입고 이렇게 못 오겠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
<laughs> 저 멀리 계단이 보입니다.
어, 계단이.
뭐야, 이게 등룡폭포야? 맞겠지, 여기 등룡폭포? <laughs> 저기 무슨 표지판 있어. 오, 야, 예쁘네. 완전 얼었어. 여기 내려가도 안 깨질 것 같아.
그러니까 울퉁불퉁만 안 하면 진짜 슝 타고 내려와도 되겠어.
오. 근데 저기서 설마
근데 엄청난 스피드 여기 돌에 박을 것 같은데?
목숨 걸어야 돼. <laughs> 사진 찍어볼까?
근데
여기는 표지판이 진짜 잘 돼 있다.
또 있네? 장점.
와, 여기 위에서 보는 것도 이쁘네.
우와. 올려다보는 것보다 내려다보는 게
눈썹이 얼어.
너무 촉촉해 지금.
눈이 촉촉해. 눈곱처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딴 데 온 거 같아.
와, 또 표지판 있어. 우리 아까 1.9km였지? 거의 우리 지금 반 왔나 봐, 그치?
다 났다, 다 났다.
와, 길이. 여러분, 돌밭이에요, 돌밭. <laughs> 저는 근데 등산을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길들을 다니잖아요. 네.
오히려 저는 계단이 싫더라고요. 뭔가 힘들기만 하고 재미없는 느낌? 근데 이런 돌길은 힘들지만 뭔가 그래도 익스트림한 느낌이어서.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땅이 해가 비쳐서 여기가 진흙인가 봐. 오, 내 신발.
저번에 신발 빨았는데
아, 내 신발. 젠장. 아, 나 지금 진흙이 점점 내 신발에 달라붙어서 발이 무거워져.
굽이 생기고 있어.
이게 키높이인데? <laughs> 0.7.
아, 진흙이 지금 중간중간 이 돌 사이에 다 진흙이야. 와, 이 진흙. 이 진흙밭이야 지금. 이게 다 얼었다가 녹으니까 이렇게 돼. 아! 여기 빨리 벗어나야 돼. 어? 진짜 여기 늪지대.
예상치 못한 진흙과의 싸움.
아! 왜 이래? 뭔가 신발이 무거운 건 기분 탓인가?
마틸다 어딨나요? <laughs> 뭔가 조금 더 올라가면 억새밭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오, 억새밭 입구가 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명성산 억새 군락지입니다. 와, 날씨 좋아서 지금, 와, 더 좋은 것 같아, 지금. 여기가 6만 평인가? 그 정도 된대요. 가을에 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하늘이 너무 맑다. 날씨가 워낙 좋았지만. 와, 진짜 넓어, 진짜. 엄청 넓네? 여러분, 여기까지 한 1시간 20분 걸린 것 같은데, 저희 되게 천천히 여유 있게 왔거든요. 조금 빠르게 오면 1시간쯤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는 와서 봐야 돼. 백마디 말보다
사진으로 담는
한번 직접 와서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팔각정으로 가요. 여러분, 저 사진 찍다가 제 물을 두고 왔어요. 와, 과연 저분이 삼각봉이 맞을 것인가? 나 양말이랑 막 여기 옆에라 대박이야. 우리 거의 산행하면서 암벽은 꼭 타는 느낌이야. 여기는 다른 세상인데? 여러분, 이제 여기 지나면 강원도 철원입니다. 정상이다!